안녕하세요, 한별입니다. 안녕! 지금 제 작업방 뒤에 완전 크리스마스 연말 분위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카드랑 뒤에 제가 쿠션이랑 blanket도 두고 막 트리도 이거 제가 고속터미널 가서 직접 사온 거거든요. 너무 예쁘죠? 오늘은 제가 요 지금 메이크업 한 것 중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중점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이제 겨울에는 좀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가 까다롭잖아요. 아무래도 막 각질도 좀 뜨고 모공도 부각되고, 그래서 제가 지금 한 메이크업이 베이스를 엄청 얇게 깐 거예요. 파운데이션도 그냥 한 겹만 살짝 깔아주고 컨실러 같은 걸 엄청 얇게 이제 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 메이크업을 하고 밥 먹고 뭐 잠깐 쉬었다가 뭐 하고 막 이것저것 해서 지금 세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도 메이크업 지금 하나도 안 무너졌죠. 막 조명 앞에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안 무너졌어요. 별다른 테크닉이 없어요. 왜냐면 저도 테크닉이 없기 때문이에요. <laughs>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일단은 각질 제거 필수, 요거 먼저 사용해줄게요. 각질 제거는 언제든지 중요하긴 하지만 약간 여름이나 환절기에는 각질을 잠재워주는 걸로도 좀 충분할 수 있는데 겨울철에는 저는 각질 제거는 무조건 필수예요. 왜냐면 넘사벽이야. <laughs> 각질이 생기는 그게 넘사벽이기 때문에 각질 제거 필수. 그래서 저 오늘 컨디션 진짜 최악이거든요. 왜냐면 지금 영상을 세 번째 찍는 거예요. 제가 첫 번째 영상을 연말 메이크업으로 촬영을 하고 뭔가 또 너무 뻔한 거예요. 이 시기에 연말 메이크업? 너무 뻔해. 우리 별별이들 최소 오 년차 유튜버 시청자일 거란 말이지. 그럼 연말 메이크업은 다들 이미 마스터했을 거란 말이야. 실전은 어떨지 몰라도 이론만큼은 이사배님, 포니님 못지 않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냥 패스하고 두 번째로 중앙부 커버 메이크업을 해보자. 왜냐면 저도 중앙부가 좀 긴 편이라 다양하게 이것저것 꿀팁을 좀 많이 알고 있거든요. 이걸 하자 해서 촬영을 했어요. 심지어 만족스럽게 나왔어요. <laughs> 근데 요거 플러스 택배 언박싱 촬영한 거를 분명히 에스디카드에 옮겨서 드라이버에 넣었는데 편집자님이 파일이 하나밖에 없네요. <laughs> 천청병력 같은 소리를. 요걸로 여기 목이랑 귀 뒤에도 잘 해줄게요. 여기 하면은 진짜 약간 때처럼 막 나오거든요. 또 잘 해줄게요. 그래서 눈 밑에랑 여기 이쪽이랑 요런데 메이크업 잘 뭉치는 곳은 신경 써서 해주면 됩니다. 일단 <laughs> 저 세수 좀 하고 올게요. 클렌징은 요 THE LAB by BLANC DOUX 폼 클렌징을 사용해서 해줄게요. 금방 올게요. 그 다음에 토너는 마찬가지로 THE LAB by BLANC DOUX. 이거는 화장솜에 이렇게 적셔서 발라줄게요. 어느 메이크업 샵에 가도 스킨 토너 처음에 이렇게 해서 발라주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해서 해주면 찹 하고 다 뭔가 베이스가 잘 나붙는 느낌? 근데 되게 오랫동안 해야 돼요. 좀 귀찮아도 이거를 좀 해두면 메이크업이 진짜 오래가요. 이렇게 그래서 영상 두 번째까지 다 날아가고 세 번째 영상으로는 제가 이제 <laughs> 어제 별별이들이랑 그래 연말이니까 수다 떨 겸 연애 고민 같은 거, 뭐 연애 상담 요새 그런 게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럼 연애 이야기나 좀 하면서 같이 상담도 하고 그런 겟레디를 찍어야겠다, 그냥 수다나 떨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어제 남자친구랑 싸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연애 얘기는 무슨, 아 컨디션 최악이야. 오늘 제가 쓰는 제품들이 일단 전체적으로 다 순한 제품들이거든요. 왜냐면 제가 여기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빨간 자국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게 <laughs> 얼마 전에 피부과 가서 잡티를 좀 조졌거든요. <laughs> 레이저로. 잡티 레이저를 해본 건 처음인데 어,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기미는 아니고 주근깨 같이 이렇게 토독토독 있던 게 조금 신경 쓰였는데 깨끗해짐. 근데 아직 붉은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피부 자극 받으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좀 순한 제품들 위주로 쓰는데 다음은 요거! 요 셀리맥스의 노니 앰플. 이거는 별별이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 제가 사, 오 년 전에 소개한 적이 있는 제품이에요. 보면 이렇게 제형이 좀 독특하죠? 약간 슬라임 같은? <laughs> 생긴 것처럼 촉감도 좀 슬라임 같아요. 촉촉한데 피부에 딱 닿으면 이렇게 사르르 녹아가지고 좀 얇게 발리는 촉촉해요. 근데 지금은 얘가 좀 유명한 제품이어가지고 올리브영에서도 있고 올리브영에서도 일 위하고 이러는데 제가 썼을 때만 해도 되게 생소해가지고 화장품인데 초록색이고 이러잖아요. <laughs> 그래서 다들 진짜 슬라임 같다, 괜찮냐 막 <laughs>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진짜 유명한 제품 됐어요. 그래서 내가 추천할 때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 또르르. <laughs> 저는 원래 스킨케어 제품을 좋아하지만 그중에서도 유독 에센스, 세럼, 앰플 이 종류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발림성, 흡수력 이런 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면 요즘에는 한 제품, 뭐 한 브랜드, 한 라인을 이렇게 다 쓰지 않잖아요. 다양한 브랜드의 다양한 라인을 이렇게 우리가 골라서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토너랑 뭔가 크림이랑 잘 어우러져야 되고 특히 중간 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다고 너무 밋밋하면 재미없어. 화장품 바르는 맛이 없어. 근데 또 너무 혼자 튀면 안 돼. 이 노니 앰플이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밋밋하지도 않고 발림성도 좋고 촉촉하면서도 딱 이렇게 마무리감도 좋고. 음. 그 다음에 이 크림을 발라줄 건데 스킨앤랩 인텐시브 크림. 메이크업샵 가면은 진짜 이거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진짜 소량만 쓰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소량만 발라서 이렇게 두들두들 해줄게요. 근데 요게 좀 낯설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게 원래는 스포이드였는데 이번에 에어리스 용기로 바뀌었어요. 얘가 이제 다 쓰면 여기를 열어서 이렇게 이거로 이렇게 해서 짠! 짠! 이렇게 써주면 돼. 짱이죠. 그 불필요한 플라스틱을 좀 줄이는 느낌? 이렇게 본품이랑 리필이 한 세트! 제가 연말 기념으로 혜택도 있다고 하니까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베이스는 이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자빈드 서울 윙크 파운데이션 십구 호 커버 페일. 이거.
그다음에 이 피카소 브러쉬. 브러쉬로 바르는 게 조금 번거롭더라도 파운데이션으로 할 거면 브러쉬를 사용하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진짜로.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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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해서 이렇게 진짜 이거 별로 테크닉 필요 없거든요. 그냥 요만큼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런 라텍스 스펀지 있어요. 얘가 되게 힘이 좋아서 그냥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셔도 얘가 많이 흡수하지도 않고 이렇게 두들두들 해주면 커버도 엄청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넓혀가면서 여기도 여기는 이제 남은 걸로 코는 이렇게 이 방향으로 쓸어주고 정말 힘 빼고 이렇게 쓸어주면 돼요. 쓸어주면. 그러면 지금 진짜 얇게 발랐는데도 일단 탁 하고 착 달라붙거든요. 그리고 모공이나 이런 데도 커버 엄청 잘 되고 보이나? 이 비교했을 때 모공 커버도 엄청 잘 되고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 다음에 이마도 똑같이 짧게 짧게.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살짝 묻히고 이런 리퀴드 컨실러를 아주 조금만 이렇게 해서 일 대 일로 섞어주고 얘는 이쪽 부위에만 나비존이라고 하는 이 바깥쪽 여기에만 이렇게 하고 보통 우리가 잡티가 여기에 많이 생기거든요. 저도 이번에 <laughs> 잡티 레이저를 여기를 많이 조졌어요. 그래서 잡티가 여기에 밀집해 있기 때문에 이쪽이 튀어나온 부분이기도 하고 햇빛을 이쪽으로 이제 많이 받아서 안쪽은 컨실러가 어차피 들어갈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 이렇게 해주고 이쪽도 그다음에 여기 이마 위에 짠! 이렇게 해주면 지금 베이스 메이크업이 엄청 얇거든요? 근데 모공이나 각질 부각도 없이 이렇게 된다는 거. 음. 근데 대신에 지금 여기 큰 잡티들이나 여기 다크서클도 지금 그대로 있잖아요. 요거는 요 펜슬 컨실러를 사용해서 커버를 해줄게요. 이건 하트퍼센트의 젤 아이라이너 크림 베이지인데 저는 얘를 컨실러로 사용하거든요. 얘가 엄청 부드럽게 발려요. 그러면은 이렇게 슥슥슥 하면 진짜 부드럽게 발리는데 밀착력이 너무 좋아서 이거 딱 굳어버리면 약간 안 지워지더라고요. 대신 일반 컨실러보다 조금 더 얇게 발라줘야 되는데 그냥 컨실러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냥 좀 무른 제품이라 뭉치지 않게 이렇게 해주면 다크서클 커버도 엄청 잘 돼요. 음, 짱이죠? 여기도 그 크림 컨실러나 리퀴드 컨실러로 여기를 써버리면 되게 금방 지워지거든요. 그리고 컨실러가 잘 끼기도 하고 주름이나 여기 막 오돌토돌한 뭐라 그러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게 아무튼 올라오는 게 부각이 잘 돼요. 근데 이런 펜슬로 하면은 부각도 안 되고 엄청 좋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얘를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메꿔주면은 살짝 패인 흉터들 있죠? 그것도 좀 메꿔질 수 있어요. 이 패인 흉터들을 완전히 메꿀 순 없지만 패이면서 이 안에 그림자가 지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좀 어두운 건데 여기를 밝게 이렇게 칠해주면은 그림자가 져도 그나마 조금 덜 어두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패인 흉터들도 이렇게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메꿔주면 덜 패여 보여요. 완벽하게 뭐 다 가릴 순 없겠지만. 다음에 아이브로우는 이거 하키잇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원래 오늘 제가 영상에서 하고 싶었던 다른 이야기들 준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뭐 지난번 인스타 라이브에서 했던 얘기들이라든지 연애 잘하는 법 아 이런 거, 지난번에 어떤 분이 라이브에서 남자들이 생각하는 매력적인 여자는 무엇인가요? 막 약간 이런 질문도 하셔가지고 어 요거 어, 유튜브에서 얘기해도 재밌겠다 싶어서 이런 것도 얘기하려고 했는데 뻐각! <laughs> 아무튼 그래도 뭐 이런 다른 꿀팁을 드릴 수 있으니 저는 나쁘지 않아요. 다음에 이렇게 contouring을 해주고 여기 이마 외곽 쪽은 이렇게 해서 쓸어줘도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두들두들 해주세요. 이렇게 두드려주고 나서는 살짝 쓸어줘도 괜찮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확 쓸어주면은 얘가 긁혀요. 그래서 옆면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한 베이스 메이크업은 소중하니까. <laughs> 어, 근데 오늘 진짜 피부 상태 너무 좋은데? 아깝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한 제품들 전체적으로 다 조합이 너무 좋은데 이 필링 젤도 진짜 좋고 내가 장담하는데 안 쓰면 손해. 내가 추천했던 사람 다 좋다고 했어. 이거 토너도 진짜 순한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노니 앰플도 저는 얘가 패키지가 리뉴얼 되면서 안에 제품도 리뉴얼이 된 줄 알았어요. 사용해봤는데 그냥 제 예전에 소개했을 때는 발림성도 괜찮고 뭔가 촉촉하다, 광이 예쁘다 이렇게 소개했던 것 같은데 뭔가 이번에 발라봤는데 흡수력도 더 좋아지고 막 더 촉촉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제품도 리뉴얼이 됐나 보다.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제품은 리뉴얼이 안 됐대요. 제품은 전혀 바뀌지 않았어. 내 피부가 바뀐 거였어. <laughs> 아, 근데 혹시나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저랑 인파님이 헤어진 게 아니에요. 저 오늘 화해했어요. <laughs> 저희는 싸우는 게 하루를 넘기지 않아서 그냥 어제 그렇게 싸운 것도 뭐 별다른 이유는 아닌데 아무튼 그렇게 싸우고 오늘 화해하고 인파님이 딸기 두 박스 사와가지고 <laughs> 연애 얘기도 내가 뭔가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어 그래야 뭔가 나도 조언도 해주고 이러는데 그냥 그럴 만한 기분은 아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방향을 틀었다 이거지. 혹시나 이제 오해하실까 봐. 그러면 이제 또 한동안 언니 인파님이랑 헤어졌어요. 개인판 한별 헤어짐 또 이제 <laughs> 며칠 전에 큐 앤 에이에서 얘기했는데 이제 또 달린다고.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아 맞다. 그리고 큐 앤 에이 영상도 이 탄 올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앞부분 수정할 게 있어서 아 내리고 다시 올려야겠다 했는데 <laughs> 막상 내리니까 아 올렸던 영상 또 올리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계속 미루고 있어. 언제 올라갈지 몰라.
<laughs> 그래서 어떤 분이 아니 저 분명 잠결에 큐 앤 에이 이 탄 본 것 같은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없더라고요. 제가 <laughs> 꿈을 꾼 건가요? 꿈이 아닙니다. 보신 게 맞아요. 근데 다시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 이제 피부 메이크업 끝! 보면 베이스 자체가 엄청 두껍지 않은데 엄청 얇아요. 근데 커버할 건 다 커버하고, 그리고 이 광 자체가 인위적인 광이 아니고 하이라이터나 이런 광이 아니고, 그렇다고 번들번들 거리는 광도 아니고 제가 파우더를 이렇게 눌러준 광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얘가 기름기, 유분 이런 게 올라와도 뭉치면서 흘러내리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정말 이쁘게 올라와요. 뭐 파운데이션이나 피부 컨디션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단 각질 제거 한번 싹 해주고 스킨케어 이렇게 탁 이쁘게 쫙 깔아주면은 베이스 메이크업 얇게 해서 이렇게 커버해주면 웬만하면은 예쁘게 잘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추천! 짠! 그럼 오늘은 이렇게 겨울철 베이스 메이크업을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잘 감상하셨나요? 진짜 <laughs> 이거 삼 트 만에 찍는 건데 성공하겠지? 이번엔 올릴 수 있겠지? 아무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다음번에는 기회가 되면 중앙부 짧아 보이는 메이크업이랑 연애 이야기 또 원하신다면 이런 연애 상담. 아, 내 코가 석자야! <laughs> 큐 앤 에이 투도 택배 언박싱도 제가 복구할 수 있으면 가져올게요. 그럼 여러분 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밑에 더보기란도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